안녕하십니까, 경험치 중독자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하게 비교를 해보려 해요. 저는 레벨 180부터 200까지 황혼의 페리온에서 사냥을 하는데요. 흔히 이런 글이 많이 보입니다. 제국님, 헤이븐은 왜 안 가세요? 황폐보다 헤이븐이 더 좋은데 여기서 뭐함? 야, 황폐에서 사냥하는 사람 처음 보네. 저는 황혼의 페리온이 뭔가 고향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서 더 황혼의 페리온을 이용하는 편인데요. 이번엔 FM으로 유명 사냥터를 돌면서 경험치량을 측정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원래는 나이트로드로 측정을 하려 했는데 나이트로드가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경험치 차이가 그렇게 현저히 느껴질 것 같지 않아가지고 부득이하게 데몬 어벤져로 캐릭터를 전환하였습니다. 그냥 이 캐릭터로 1분간 한번 버려진 발굴 2에서 경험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1분 동안 한번 경험치를 측정해봤는데 경험치를 1312만 7088을 먹은 것이 확인이 됩니다. 일단은 헤이븐의 유명 사냥터 중 하나인 기계무덤 언덕 1에 왔는데 한번 1분간 경험치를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아이, 다시 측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다시 합니다. 1분간 측정할게요. 내가 1초 좀 일찍 눌렀는데 1300만 정도의 경험치를 먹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조금만 더 사냥을 잘했다면은 아마 조금 더 잘 먹지 않았을까. 자, 이번엔 두 번째 장소인데요. 기계무덤 언덕 4입니다. 여기도 많이 유명하거든요. 여기서 똑같이 1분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간 측정해봤는데 경험치를 1193만 7469의 경험치를 먹은 것이 확인이 되네요. 혹시 몰라서 제가 기계무덤 언덕 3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간 경험치를 또 측정을 해봤는데 경험치를 몇이냐, 1295만 9144의 경험치를 먹은 것이 확인이 되네요.
솔직히 헤이븐은 저의 주된 사냥터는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좀 답답함을 느끼셨을 수도 있지만 그 점은 약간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실험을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헤이븐이 경험치를 조금 더 먹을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더 효율적으로 사냥했다면 분명 더 먹었을 겁니다. 이건 확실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헤이븐 사냥터를 좀 꺼리는 이유 몇 가지를 나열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경험치를 더 먹을 수는 있는데 좀 덜 느껴집니다. 옛날에는 제가 육성할 때 진짜 헤이븐 많이 왔었습니다. 인터넷 치면은 다 헤이븐 가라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헤이븐에서 사냥하나 황폐에서 사냥하나 렙업하는 속도는 같으면 같았지 더 빠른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헤이븐 몬스터들은 너무 강해요. 제가 진짜 싫어하는 이유가 애들이 강해서 그냥 죽습니다. 잠깐 멍 때리면 죽어요. 뭐 히어로나 팔라딘 같은 튼튼한 애들은 관계없지만 아크라든지 이런 약골들은 5초 정도만 멍 때려도 죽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형이 너무 불편합니다. 솔직히 저는 경험치량도 중시하는 편인데 사냥터의 편안함을 훨씬 더 중시하거든요. 너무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됩니다. 그게 너무 싫어요. 캐릭터마다 지형발 타는 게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냥 불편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헤이븐을 잘 안 오게 됩니다. 황폐와 헤이븐 사냥터를 비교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헤이븐이 더 경험치를 많이 벌 수는 있을 것이 다만 너무 불편하고 강력하니 저는 진지하게 황혼의 페리온을 추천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이븐을 가실 분들은 가세요. 다만 저에게 헤이븐 가라고 협박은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황혼의 페리온의 별장을 지을 김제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